안녕하세요. 전기차 택시입니다. 손님은 줄고 택시는 많이 있어 감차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플랫폼 운송사업은 택시 면허 없이도 택시처럼 요금을 받고 승객을 태워 나르는 사업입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법적 인정된 운송사업 모델이다. 전기차 택시는 정부가 총량의 상한을 두지 않고 있어 택시업계의 생계가 걱정된다. 플랫폼 운송사업은 사실상 택시랑 같은 서비스이므로 정부는 신중히 허가를 내주어야 할 것이다. 개정법 자체 도에도 플랫폼 운송사업과 관련해 손님의 수요, 시혜감차 실적, 국민 편의 고려해서 총 허가 대수를 관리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다. 전기차 택시는 플랫폼 택시가 기존 택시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을 막아주면서 허가를 내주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택시를 플랫폼이라 이름만 바꾼다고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대기업이 택시업을 흔들고 있습니다. 돈 내고 대기업 광고해주고 옷도 사주고 홀수수료도 내고 심지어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한 푼 더 벌겠다고 대기업 횡포에 춤추고 있는 택시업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택시 업권은 택시가 지킨다. 전기차 택시 감사합니다.